열일곱 번째 주하 프로젝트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수많은 무리에게서 예수님의 제자를 찾고 계십니다. 해서 내 제자가 세 번 반복되죠. 제자의 조건이 세 가지 나옵니다. 첫 번째는 자기 부모, 배우자, 자녀, 형제, 자매와 자기 목숨까지 미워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더 사랑해야 한다는 말이죠. 두 번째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살라는 말입니다. 예수 따름이로 받을 고난을 감수하라는 말입니다. 세 번째는 모든 소유를 버려야 합니다. 이것은 십육 장 십삼 절과 함께 읽으면 이해가 쉬운데요. 하나님과 재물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라 하셨죠. 돈을 사랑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잘 사용하라는 말씀입니다. 돈에 소유되지 말라, 소유권을 주께 드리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를 따름이 얼마나 가치가 있는 것인지 먼저 앉아 계산하도록 요청합니다. 망대를 세울 때 비용을 계산하듯이, 전투를 하기 전에 군사력을 계산하듯이 계산하고 따르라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가진 소유의 가치보다, 목숨의 가치보다, 가정의 가치보다 예수님이라는 가치가 더 크다는 것입니다. 찬송가 구십사 장이죠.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하나님도 비용을 계산하셨습니다. 예수님이라는 생명값을 지불해도 아깝지 않은 우리로 세상으로 계산해 주셨습니다. 바로 그 예수님 때문에 자기 가정, 자기 목숨, 자기 소유에 매여 살았던 우리가 자기 중심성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제자로 소금과 같은 맛을 내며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계산을 기억하고 이제 우리도 잘 계산해야 할 것입니다. 수많은 무리 중에 하나가 아닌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열일곱 번째 주화 퀴즈입니다. 오늘 본문에 자기중심성에 빠져있는 수많은 무리의 모습을 의도적으로 보여주는 반복되는 단어가 있는데요.
땡땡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땡땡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땡땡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빈칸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 오늘도 주님이 하셨습니다. 내일도 반가운 얼굴로 찾아뵙겠습니다. 주하!